왼발 왼발 쓰려고 그러면 되게 어려워하는데 시안이도 계속 연습 좀 해?
아, 이제는 좀, 좀, 좀 해요.
시안이 살짝 왔는데요?
자존심 상했어.
그쵸?
보여줄까요?
어, 진짜?
진짜?
제
아, 묵직해, 묵직해.
이번엔 왼발!
잘하네.
견제.
건우야, 일로 와.
어, 공, 공만 보면은.
계속적으로 왔다 갔다 하면 이제 테스트 안 할 거야.
어머.
테스트 안 할 거야.
네.
그러면 이제 건우가 일 학년이지? 어.
아, 이 학년이요.
이 학년이야? 그럼 여기에 보면 이 왕복 달리기라 그래. 저기서 이제 시작을 해서 저기 콘 터치하고 일 초보다 더 빠르게 들어오면은 상, 이십이 초는 중, 이십삼 초 하. 너의 스피드도 보는 거고 이 순발력도 보는 거야.
네.
어, 시안이부터 간다.
빠르다.
우와.
얼마, 얼마?
십오 초 팔사.
얼마? 우와! 건우야, 잘하자.
준비.
그러니까 애들은 왜 뛸 때 막 웃잖아요.